엊그제 밀어놓은 텐트가 그대로 있어. 아무도 못 뽑고 있어.
어, 근데 어디에?
저거는 또 누가 좀 밀어놨네. 곰돌이. 곰돌이 들아. 이게 파킹 두 개나 있네 이거. 밑에도 있고. 헬기. 어? 야, 이거 헬기 이거 이쪽에 밀면 저거 피규어 나오는 각인데? 이쪽도 기고. 이불로 이렇게 놨나? 이거 보면 이거 일 타 이 피 각이잖아 이거. 헐, 한번 해볼까? 일 타 이 피 안, 안 되나? 돌아망하고 안 될라나? 음. 샤넬님 일일구. 아, 샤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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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뽑은 거다. 샤넬님이 일일구로 주셨으니까 제가 뽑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샤넬님이 준 겁니까 이거? 아, 샤넬님 감사합니다.
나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.
러브유 러브유님, 네, 스티커 한 개 감사합니다. 음. 자, 샤넬님의 지원으로 한 판 땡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디전님 한 개 감사합니다. 샤오미펜 탐난다고요? 다음에 한 개 뽑아드릴까요? 사디전님 한 개요. 감사합니다. 한번 가볼까요? 이거 밀어볼까? 어찌 되는지. 오호. 샤, 지금 옆에 거하고 같이 연동이 되고 있는데요. 이거를 벌려놓고, 그렇지. 자, 이거 공짜배기가 있거든요. 이 헬기를 뽑으면 이게 공짜배기 각이야. 이걸 노린 거거든요, 지금. 끝에 달랑달랑 아니겠습니까? 바로 요겁니다, 성님들. 요거를 좀 살짝 눌러주면. 그렇지, 저거 아닙니까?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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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 자, 조금 썩, 조금 썩. 토피니 스티커 세 개 감사합니다. 좋습니다. 아하. 그럼 여기 또 요거를 또 좀 밀어주시면, 이게 배사, 배사. 야, 저쪽이 저거, 저 엠병할 놈이. 요거, 요 오른쪽 치면 나올 것 같은데요. 저쪽 오른쪽을 치면 우르르 짭짭일 것 같은데. 자, 우르르 짭짭 나옵니까? 우르르 짭짭, 우르르 짭짭. 이거 아이, 아, 기름무 유가르시 괜찮아. 이 헬기 박스에 있기 때문에, 자, 헬기 박스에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 이쪽 편을 밀어주시면 이거, 자, 저쪽에, 예, 저쪽 편에 또 한 번 또 치면, 아, 지금 끝나지 않았어. 아직 뭐 기회가 많이 있으니까. 자, 이쪽 편 한번 치볼까요? 그러면 여기서 우르르 짭짭짭. 이거 씨, 앞기름 아닙니까 이거? 예? 하지만 여기서 헬기를 제껴주면 바로 나오는 각이죠. 아, 기름. 하지만 요쪽 편을 치면 박스가 절로 갈 거고, 저기 충격을 주면서 떨어뜨리면, 자, 사 회 남았는데 오집니다. 자, 요쪽 편 박스를 치면서 밀어주시면, 자, 아, 자, 하지만 요쪽에 박스를 치면 저쪽으로 이제 아크릴 밀 때 이번에는 백 퍼센트 나옵니다. 자, 이제 나옵니다, 성님들. 자, 갑니다. 우르르 짭짭, 우르르 짭, 우르르 짭짭. 이거 아닙니까, 성님들? 자, 자연스럽게 피규어도 뭐, 대가리 어디 갔어? 유령이야. 머리 없어. 빡쳐.